리치야, 리치야, 오늘 춥다, 추워. 춥지? 구름이 기다리자. 리치야, 구름이 오면 소리 지르면 안 돼. 알았지? 리치 옷 입어서 따뜻하지? 아이고, 예뻐. 해 있을 때 산책하자. 구름이 기다리자. 아이고, 좋아. 리치 기분 좋아? 아니야, 구름이 기다려야 돼. 구름이 기다려야 돼. 안 돼. 조금만 기다려. 구름이 올 거야. 구름이 기다리자. 일로 와. 리치 이쪽으로 와. 이리 와. 아니야, 아니야. 구름이, 구름이 오면 이제 같이 가야 돼. 빨리 와, 빨리 와. 안 돼. 이리 와. 안 돼. 왜 버티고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거기 갈 거야. 기다려. 어. 구름이하고 같이 갈 거야. 어. 구름이랑 같이 가자. 리치야, 구름이 오랜만에 보잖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리치 비닐봉지 먹으면 안 돼. 큰일 나. 안 돼. 엄마 간다, 엄마 간다. 구름이한테 간다, 엄마. 엄마 구름이한테 갈 거야. 빨리 와. 가자. 구름이 만나러 가자. 지지, 지지, 지지.
지지 지지.
야, 어.
아니,
<laughs> 야, 야, 야. 야, 야. 버려야겠다.